방금 또 뭐야?
정글은 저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튜브죠.
어우, 저치기.
늑백 갈까?
어,
근데 얘네 투렌즈인 거 보긴 했는데.
아, 이거 갈리오
내가 먼저 와도 내가 렌즈.
여기까지 가자. 여기까지 가자.
보이고 가야 돼. 갈리오 보이고 와야 된다.
가자. 또 하자.
아씨, 와드 내가 먹었네?
야, 갈리오 풀 W 무조건 한다 이거. 가능해라.
일로 갈게.
너 와드 없냐?
갈리오 시작.
일로 갈게.
없냐?
와드 할게.
여기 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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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즈.
잠깐만, 이거 초기화 한번 하자 이거.
갈리오 mid, 갈리오 mid. 레넥톤, 레넥탑, 레넥탑.
아.
씨발. 뭐야 이 개판은?
근데 계속 이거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걸 아펠은 갔거든?
나 라인 간다.
아펠 녹았고.
이제 싸운다.
미드도 싸우는데?
앞에 경험치 먹었나 본데?
못 먹었어, 못 먹었어.
이거 나 여기 대기 중이야.
Mid bottom 밀어줘야겠다. 저기 정글 저기 대기빵 하나.
들어갈게.
어, 이게 안 맞네.
아, 당겨지는 웨이브야.
Mid 갈리오 push하고 갈 수 있대. 갈리오 뛴다 지금.
노플, 얘 노플.
갈리오 뛰었어.
아, 이거 와줘봐. 갈리오 쪽.
나도 뛰는 중.
먹었어.
Nice.
나이스.
어허, 최종 진짜.
씨발 강타도 상대가 썼다. 쟤 망했어. 그냥 끝났어. 봐줄게 mid.
아, 씨발, 왜 먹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뺄게 나.
싸움 유도해봐요.
갈리오 포지션 켰다. 포지션 키고 위쪽 무빙함.
이거 위에 나 지금 그거 먹고 있는 줄 아나 봐. 아래쪽 들어갈게. 얘네 와드 박았어?
안 박았어.
오케이.
Top 봐줄 수 있어 영민아?
못 박아, 못 박아. 나는 못 봐줘.
어, 필요 없어.
Bottom 싸운다, 형.
라칸 노점아. 둘 다 프리스.
나 죽었다.
뭐야? 많음?
내려간다 그래도.
어.
형 그냥 간다.
갈리오 지금 아래 무빙 한 번 함.
왜?
갈리오 아예 라인 다 버리고 하는 거야.
그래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레넥 캐리 있다, 레넥 캐리다.
누구 때려, 이거? 나 버려.
텔 있어.
나 버려.
렉 노플이야 노플.
최대한 끌게. 시간 끌게, 이거. 최대한.
위로 와볼래?
아, 라칸 때문에.
아이고.
쏘리.
아펠 노텔.
내가 이거 너무 열심히 물렸다.
아니 근데 마능아 왜 이렇게 미쳤냐 너?
나이스.
너무 좋은데?
죽였어.
어. 마능했다?
응.
<laughs> 나이스.
다이브 당해? 다이브 당하면 밀어줄게.
Bottom 봐줄 수 있어.
안 당해.
아, mid mid mid.
레넥톤 다이브. 나 내 bottom 갈게, bottom 갈게.
나 정화 있어.
Bottom 갈게.
노스펠이야 둘 다?
이거 빨리 밀어줄게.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앞에 풀 있네.
야, 레넥톤 bottom까지 간다. 5렙이야, 5렙. 노플에 5렙이야, 여기 레넥톤. 괜찮아?
어, 쏘리, 앞에 풀인지 몰랐다.
레넥톤 있다, bottom.
갈리오도 가, 갈리오도.
뛰었는데?
나까지는 안, 뭐야.
아, 홀드 죽었어. 아, 되게 개판인데?
<laughs> 아, 야, 라인 밀어줄 걸 그랬다. 다이브 당하네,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지, 이거?
미드 다이브 당한 줄 알았으면 내가 top 밀어줬어야 되는데, 내가 프리징 하다가.
일단 그냥 공 켜줄게, 그냥.
창은 맞췄고.
원래?
올라가는 척.
랩 좀, 아, 씨발.
나 한번 보자. 아, 나 잘못 꽂았다.
먹었다. 아, 까비.
갈리오 노플.
갈려?
할만한데? 이거 진짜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받았다.
할만해, 할만해.
아, 야, 걔부터 봐, 걔부터 봐, 걔부터 봐.
갈령 잡은 듯?
아, 좆되는데, 이러면? 아, 씨발! 렉플. 갈리오플. 쟤네가 CC가 너무 좋다. 그냥 한 명 물리면 무조건 죽네. 이건 좀 큰일 났는데?
나이스.
좋았다, 다행이다.
지금부터 3대3 할만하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거 앞에
나 들켰어. 내 위치 들켰어. 나 쪽 봐줘.
만났다, 정글 만났다.
압박 걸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 텔, 갈리오 텔 아니야.
갈리오텔.
나 일로 뺄게, 일로 뺄 수 있어.
레넥톤 미드 같다.
내 포식자야.
빠져야 돼? 죽은 것 같은데?
살아볼게.
아펠 보자. 아펠 노리자. 아펠 노리자. 재훈, 일로 와봐.
앞에?
아펠, 아펠.
나이스 형. 나 박았다.
나이스.
라칸 노플 노궁해.
여기 있어. 여기 싸울만한데?
위로, 위로, 이쪽도 살짝 봐봐.
빼볼래?
재훈이 쪽.
나팔, 낙한 노플.
레넥톤 갈 수도 있어.
라칸 노궁.
나 힐 있어.
그 레넥톤 갈 수도 있대.
위로, 위로, 이쪽.
네?
레넥톤 살짝 안 보이거든? Mid, mid.
네.
빼자, 빼자, 빼자.
아래로 빼자, 아래로.
레넥탑, 레넥탑, 레넥탑.
오케이, 다시 해도 돼. 그러면 다시 가자.
집 갔다 올게.
이거 앞에 텔 있는 거 아니야?
앞에 노텔 아직.
이게
빼게, mid, mid, mid.
근데 마나상 안 좋아서 저거.
아, 그냥 풀 써서 살아야 될 듯.
죽은 거. 이거 이러면은 top.
나 뺄게. 나도 다이브 당한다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쟤네 근데 3인파 쪽 개깡패인데? 레넥톤 텔 조심. 나 top 밀 수 있을 듯?
어?
mid 안 밀릴 수 있냐?
탈리아 노플.
좋다.
top 밀었다 이거.
라칸 mid로 뛰는 중. 라칸 mid로 뛰는 중.
아, 근데 내가 먹어줬다.
여기 라칸.
top 밀었고. 이거 레넥톤만 테론이거든?
바로 용 치자. 용 칠게.
갈려 지금 한번 프리해.
어, top 괜찮아.
볼 수 있어?
Top 괜찮아.
mid 밀렸다.
아펠 노플, 노공, 노공? 아펠 노공? 한번 볼래, 여기서?
없어.
근데 이거 레넥텔 몰라. 레넥텔 조심해.
근데 구도가 너무 좋아.
어.
구도가 너무 좋아, 지금.
레넥텔.
네.
아펠 노플, 아펠 노플, 아펠 노플.
살았어, 이거.
레넥텔.
레넥 자객의 발톱이다. 자객의 발톱 생각해. 이러면 top 내가 박을 수 있어.
아래에서 올라간다. 레넥톤 mid에서 일로 올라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자기 발톱 있고. 그냥
나도 그냥
이거 앞에 펄이 있어.
4-4 할 생각인데 그 레넥 탈리아 콤보만 조심하자. 라칸 궁 보냐? 재훈?
안 좋다.
네, 쳤다.
어 여기 있다. 이거 kiting 해봐. kiting 해봐. Top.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아, 씨발.
천천히 해보자.
아펠 없어.
아, 까비.
하자, 하자, 아펠 없어.
맞다.
이거.
레넥 궁 있다.
한 대 더 맞췄어. 아 씨발 이게 안 맞아?
까비.
하자 치자 이러면.
좋은데? 치자, 치자 이러면.
이거 우리 건데,
뭐야 앞에
Bottom, bottom.
bottom 어쩔 수 없어. 이미 올라와.
난 top 밀면서 할게.
뭐야, 이거. 레네 노플,
에, 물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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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레네 노플.
네, 노플?
빼면서 해볼래? 아펠 없는데, 아펠 없는데.
나 거든?
4대4야. 4대3이야, 4대3이야.
얘네 다 노플이야. 다 노플인 것 같아. 좋다, 좋다.
빨리
아, 씨발, 점프가 안 된다.
와, 존나 맛있어, 그냥 레넥톤.
하자. 이거 2차까지 하자. Mid
악어고기 그냥 씨발 스킬을
나 3할게.
2차까지 하자.
깔았는데.
나 3차 밀 수 있어, 혼자.
이거 mid 2차 깐 것 같은데?
나 상태 안 좋아서 나 집 갔다 bottom 갈게.
집 가자.
음, top 그냥, top 고속도로 뚫어놨어, 그냥.
용 1분 30초. 성장해. 여기까지 들어가 볼게.
나 bottom 라인 받으러 가야 되는데 시야 이런 거 좀 제거 좀 해주라. 나 bottom 라인 받으러
여기 살짝 볼게. 살짝 볼게.
받아도 돼, 받아도 돼.
재훈아 여기 살짝 본다.
난 mid 밀게.
나 힘싸움 해줄게, 그냥. Bottom.
제 슈레.
어제 나 강타 두 개라.
슈레 빠졌어. 용 5초.
어, 플레이 너무 좋아.
얘네 바로 시진 않겠지? 금욱이냐?
mid로 바로 치자. 레넥 저기.
이제 슈렐리아
나
이러면 top을 줄게, 그냥.
빠져서 이러면 top 가 top.
Top 줄게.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아 오케이 오케이. Top 돼야 돼. 야 이거 씨발 바로 났냐 애들?
뭐야.
쟤네?
아니야,
아니야,
이제 칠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제.
아니겠지?
금욱이 아니야.
아펠 이제 가.
아펠 무기가 안 좋아서 저기 와드.
확인.
금욱이 아니야.
근데 지금 나 시야 없거든?
어.
한번 시야해봐 누가.
아니야, 이거 불안한데 좀?
이거 한 라인만 먹고 집 갔다가 템포 봐올게.
깜짝이야.
아, 절대 안 돼.
안 쳤어 안 쳤어.
무기가 구려.
오케이.
씨발 몸으로 봤다.
지금 여기 시야 모르거든? 이쪽 몰라.
거기 조심해. 거기 레넥톤 갈.
거기 아직 안 땄어. 거기 아직 안 땄어.
야, 우리 쪽 정글도 몰라. 이거 위쪽 정글 몰라.
bottom이다. bottom이야 bottom이야. 위에 들어가 위에 들어가.
아직 그거 딴 적 없다니까? 얘 와드 두 개 하나.
아, 이거 갈리오 내가 볼 땐 페이크야. 그냥 페이크야.
아 페이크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내가 bottom 갈게 영민아.
이제 박았네. 이제 하나 막았어.
위쪽 들어가자.
어, 뭐야.
나 1대1도 이겨서 근데 위에.
이거 앞에 맞을 수 있나?
나이스.
컷!
노플.
뱀이 존나 세죠?
우리
이거 앞에?
앞에.
여차하면은
Go?
뒤에 레넥, 뒤에 레넥.
뒤에 레넥.
네네네.
Ward ward 박아봐 와드.
아, 컷 끝났어.
아, 카드 끝났어.
존나 아쉬워. 괜찮아, 괜찮아.
나 bottom 밀게. 바로는 안 되고 mid 압박할래 2차? Mid bottom?
오케이.
Mid 압박.
그래, 그럼. 바론으로 돌까요?
바로는 근데
바로
한 라인 더 하는 게
우리 안 좋아.
시야까지만 하고 집탄 한번 잡자.
어때?
아, 한 라인 하고.
나 공 10초야.
아래쪽 가자.
나 진짜 존나
나중에
승아 지금 준비해.
세게 해.
핑계들아, 레넥도 핑계한테 안 좋아.
야, 레넥톤 이 빠졌다 이 빠졌다 이거.
아래쪽 힘줘.
봐줘 봐줘 봐줘.
가자. 아래쪽 가자. 궁 몇 초, 궁 몇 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여기 탈리아 노플 이거.
칼로 봐줄게.
여기까지만.
뒤에 텔 뒤에 텔.
라칸, 라칸, 라칸 개피.
잡았다.
갈려 앞에.
나이스!
끝낼 생각할래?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펠 노플.
나 이거 창까지 맞췄어.
끝내자 끝내자. 미드 라인 라인 라인. 게임 끝내자 게임 끝내자.
Go?
아니 여기는
아, 다 맞췄네.
아,
게임 끝내자.
아펠 노플이야.
끝내자, 끝내자.
50원 들어 50원.
나이스용.
<laughs> 내가 부셨어 이러고 있네.
야, 근데 이거 반성 좀 많이 해야 된다.
성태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초반에 진짜 끝났는데 게임 이거.
그냥 힘으로 이긴 것 같은데 이번 판은?
그냥 내 생각엔 그 다 기량 좋은 것 같은데? 우리 그 킬스코어도 우리가 딸리는 상태에서 이긴 거야.
타워를 많이 밀어서 골드는 이기고 있었을 거야. 계속 골드 5개 다 뜯고.
아니 김영아, 근데 저달리 블루 뺏는 건 좀 그렇다.
응? 오케이. 근데 먹고 싶었어.
저달리 블루는 조금. 아니 내가 블루 내가 뭐 잘 되자고 나 잘 되자고 먹는 게 아니고 너 뒤에서 heal cool time 줄여갖고 빨리빨리 힐 주려고 먹는 건데 그거를.
나로
그 가만히 서 있었을 때 형 무슨 생각했어?
네. 아, 이거는 진짜 따끔하게 한번 얘기해야겠다 이 생각했지.
근데 형 잘하는 사람이 블루 먹는 게 맞잖아 근데.
미키 멘탈 케어 좀 해줘 물결표 물결표 맘 아플 정도임 키키으.
이거 스크림 때는 채팅창 다 얼리고 해야 돼. 왜냐면 억까들이 조금 못하면은 그것 때문에 멘탈 나와가지고 악순환 반복이야. 알아서 그거 얼리라고 해야 돼. 그거 어쩔 수 없어. 나도 나가는데 뭐 그거 뭐 케어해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알아서 해야지. 그런 거는 어쩔 수 없어. 그냥 저렇게 멘탈 풀리는 거는 자기가 잘해야 돼. 만족할 만한 경기를 해야 돼. 나도 누가 막 위로해주고 이런다고 안 풀려요. 내가 결국에 내가 만족할 만한 걸 해야 나도 풀리는 스타일이라. 근데 미키도 그래.
라지 형 레드 시작 가능? 라지 형
가능 가능
그래서 어디 시작한다는 건데?
뭐라고?
가능 가능 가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아니 형 왜 자꾸 여기 오냐고 싸발로마.
그래서 여긴 누가?
<laughs>
재훈아,
아, 솔랭에서
몇 번째야 지금?
너 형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어?
형 이게 지금 형 뭐 붕어야?
재훈아.
아니 지금 몇 번째냐고 이게.
아니 형이 아까 피, 야야 top top top.
아! 아!
평탄 대첩!
못 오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오 뭐야 센스 좋았다.
그거 저 블루 쪽 뚫을게요.
도망갔어.
저 기분 나빠요 지금.
블루 쪽
탕.
저 지금 이거
뚫습니다.
<laughs>
60원 찍힌 거 이거 완전 기분 나빠요 지금.
아니야.
leash 안 할게요.
leash 안 할 거야?
왜? 안 할 거야? 아 근데 카르마 있을 때 leash하면 큰일 나긴 하긴 해.
응.
근데 저쪽도 블루 시작이면 나쁘지 않은데?
여기 뭐야?
아, 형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마.
싫어 싫어.
<laughs>
못 참아.
아
제발.
아, 지금 피곤한가 보다. 15분 게임 하고 싶어? 확인.
오케이. 빨리 15분 게임 빨리 하자 이거.
아야야 아니 이건 진짜 근거 충분해. 봐봐, 얘 움직임 봐봐.
확인, 확인.
하긴.
움직임 너무 좋아 지금. 저거 어디 유튜브에서 본 거 같아.
Bottom 밀어줄게. 형 다시 올라간다.
카이사 카르마 올라간다.
근데 그거만 먹고 빠지면 안 될까? 나 킬 주면 오픈함.
형.
아니, 또 먹고 빠졌으면
<laughs>
라지 형 피곤한답니다.
스크림 끝나자마자 바로 방중 예약이요.
노플.
<laughs> 바로 방종 속 나옵니다.
내가 안 붙었어.
이렇게 올라프 노플이다. 저거 그리고 피 안 돼서 저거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아 씨발.
나르 뛴다. 나르 뛴다! 나르 지금 뛰었어요. 나 안 가. 여기 위에 나르. 죽으면 정글 차이. 나르 안 뛰었다.
아 근데 이거는
미안.
밀 거야?
이거 위에 개 보자.
근데 이거 쟤네 집 갔다 와서
얘네 올라오지 않을까? 나 top 빡주도
밀 것 같긴 한데.
올라프 노플이라 괜찮아. 나 드리블 할 수 있어. 그냥 우리가 확실히 빨라서.
것 같은데?
밀어보자.
여기 있다 올라프. 올라프 볼만해 이러면.
아, 먼저 가, 먼저
반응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이러면?
가, 먼저 가. 나 가고 있어.
얘 도끼 없어. 도끼 없어.
올라프 스카이.
노플 노플 노플
카르마도 뛸 수 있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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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노플. 잡았어.
해봐, 이겼어.
한 대만 때린 건 못 막는 거.
이겼어, 이겼어.
노플 노플.
아씨, 못 먹었네.
아, top싸움.
뭐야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 나르.
아,
카르마 봐. 뭐야 아니
나르, 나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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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좋았어.
완전.
바로 높여.
왜 나르가 더 빠르냐 이거?
나르가 내 머리 밟고 갔어. 아, 나 좆됐어.
내 탓이라고 하기만 해라 진짜.
괜찮아.
나 화낸다.
또 누구 탓이야?
Bottom은?
스펠 알려줘.
아직 노플.
아니야. 나 스펠 쿨감이야.
갈게.
내가 먼저.
그래, 노플이야, 노플. 둘 다 노플, 형.
나르 텔 된다, 나르 텔 돼. 나르 텔 돼요. 나르 텔. 가능해요.
살았어요. 내 위치 알았네.
좋아요. 힐 빠졌어. 피규어 좋아.
가줄게. 갈게. 갈게.
카이사 6인데?
우리가 더 빨라. 갈게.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수호자 있어. 파이트 굉장히
카이사 궁 많아져.
텔 된다. 아니, 나르 텔 된다.
나 갔어.
올라프 볼 수 있나? 우리 팀?
피했어.
기다려봐.
올라프 풀 없어. 올라프 아이고. 아, 풀 있네?
콜 없다고 해서 바로 풀 성공했는데.
팀 진짜 노플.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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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W 좋다.
나이스 연막.
아, 씨발, 이걸 피했어.
야! 야!
<laughs> 진짜 게임 족같네요.
야, 이거 와대야, 와대야. 아이, 벽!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피해내요, 이거.
죽었다.
Top 뭐냐? Top 뭔데 죽었다 이러는 거야.
아, 게임 못해.
아니, 왜 니, 그 뭐냐, 머리 밟고 <laughs> 공중제비 돌게 하냐고.
아는 거 같은데? 뺐는데?
갈게.
아, 카르마 상대로 1레벨 이 더블 찍지 말고 Q 찍을게, 김형. 잘못했다.
빨리 와.
내가 탱커 상대로만 해서
개빼, 개빼, 개빼. 개 빼고 있어봐.
노플 나를.
아니, 밀고 갈게. 안중.
아, 와드 있어. 특별히 top 존나 뛰는 것 같은데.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진짜 한 입만, 한 입만, 형, 한 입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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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한 입만, 한 입만.
깨끗했어.
나 그냥 뭐, 오케이.
아니, 이거 풀을 쓰냐, 미친년아.
아, 내 타워 맞았어. 미안.
해야 돼, 해야 돼. 다음 턴, 다음 턴. 가자. 먼저 맞아줘. 좋았다.
나이스. 좋았잖아, 플래시. 아,
일단 우리 정글 와드 다 바뀌었어. 여기, 여기, 여기.
top 숨쉬기 너무 힘들어.
그럼 지워! <laughs> 알았어, 나 지울게.
그죠.
안 박혔잖아, 재훈아.
여기는 무조건 와드일걸?
올. 야, 다시 와봐, 다시 와봐.
상대방 top 텔은
여기 지우자.
이번에 bottom이 밑으로.
나르텔 조심해, 나르텔.
bottom이 먼저 밀긴 하는데.
올라프 노플이라
나 지금부터 천천히 내려갈 수 있고.
피하긴 했거든. 아, 씨발.
나도 탈탕인데?
아, 나르텔.
나르텔 텔 탔다. 살면 게이드.
다 죽었네요.
근데 이거 한 턴 빼보라 했는데 왜 앞으로 가서 둘 죽은 거죠? 정글 서포님들 한번 얘기해 보시죠.
그러니까.
저는 돌풍 맞았어요.
나르텔도 얘기했는데.
나 재훈이 맞아갖고 딜러 딜러다가 미안해.
나 지금 엄청 센 타이밍.
왜 싸우면 안 질 것 같지?
그때 그거 있냐? 궁?
아야, 많은가?
없어.
아니, 지금은 먹으면 안 되지.
없어.
뭐가?
어?
아, 미안. 아, 형 여기 있었네? 아, 미안. 몰랐다.
아니, 아까는 내가 top 먹으니까 그거지.
쏘리.
너무 더미하여. 미드 클리어 되지 이거.
아, 돼, 돼.
bottom 타워 칠게.
진다. 텔 진다. 미드 한번 봐줄 수 있어.
bottom 타워 친다?
미드 볼게.
얘네 달려오는 중.
여기.
난 갖고.
아, 씨발, 왜 이렇게 세?
올라프 존나 쫓아오는데? 개변태 마냥?
카이사 노궁.
올라프 노플.
여기 위에 나름, 위에 나름.
올라프 노플.
여기
카이사 노궁이야?
아, 올라프 노플 노공이거든?
나르 뒤다.
얘 나를.
트페? 트페 갇혔다.
나이스. 아, 아, 아.
아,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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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거 힘싸움 하자,
아니, 쟤, 씨.
아, 아,
힘싸움 하자, 힘싸움 하자.
할래?
아,
오른쪽 올라프.
나 이거, 나 데리고 힘싸움하면 안 밀려.
아.
안 밀려.
나르 텔 탔다, 나르 텔 탔어. 메가나르 수도. 그냥 볼래, 천천히?
용 주고 줘도 되니까 싸움만 이겨보자.
아, 핑 하나 박아줘.
아, 나르, 나르, 나르. 이거 뭐야, 이거.
트페, 이거 이겼는데.
줘야겠다 이러면.
아, 이거 뒷배 탔어.
트페 탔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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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탔어, 뒤에.
트페 트페 트페.
봤어?
쟤 죽여. 나 이속돼, 이거. 이속 된다, 이거?
줘봐, 줘봐. 그냥 죽을 것 같아.
가자.
바로 갈까?
가자. 바로 가자.
바론 가자.
얘 특별 마나 없어. 저 궁도 없잖아.
트페 노공에 나르 노텔.
가자. 이건 해야지.
좋아, 좋아. 해야 돼, 해.
뭐해, 왜 안 쳐?
아, 몰라, 해, 그냥.
레오니 봐줘야겠다.
이건 안 해?
레오니 봐줘
먹었다 일단.
바론 먹.
그랬어.
나 공 킬게. 그냥 싸움하지 말고 그냥 텔, 아, 이거 먹고 빠지자.
먹고 빠져, 먹고 빠져.
나 공 박아봐.
먹고 빠지면 하는데? 올라프 물어. 먹고 빠지자.
먹고 빠져.
이거 못 먹으면 선을 쳐, 그냥.
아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Too late now. I remember.
<laughs> 방금 또 뭐야, 씨발.
Suck me in smoke, breathe me in and let me go. Filling the lungs inside you, and the blackened eyes make my way into your mind. Just to know what you knew. Restless every time we start locking eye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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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t control.